안녕하세요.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복덩어리 인생으로 사시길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창세기 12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의 문장에는 기본적으로 주어, 목적어, 그리고 서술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라는 문장에는 하나님이라는 주어가 가장 앞에 나오죠. 이처럼 주어는 그 문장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는 그렇지 않는데 오늘 창세기 12장을 보시면요, 유독 1절에서 9절까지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문장에 내가라는 단어가 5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어놓고 참 아름다웠는데 인류의 역사가 진행되는 것을 보시니 좀 답답하셨나 봅니다. 시원치 않으셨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할 테니 날 믿고 잘 따라와 보겠니 하는 심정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어가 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복덩어리가 됩니다. 어떻게 복덩어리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뒤를 봐주십니다. 앞길도 지시해 주시고 열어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며 순종만 하면 됩니다.
나이도 상관없습니다. 나이가 어리든 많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께서 땅도 주십니다. 여러분 땅 좋아하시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정직하게 땀 흘리며 열심히 사십시오. 땅을 사서 내 이름으로 소유하는 것도 좋죠. 그렇지만 그 땅을 함께 공유하면서 모두가 다 잘 사는 방법을 연구해 보십시오. 역사적으로 볼 때요, 내 것으로 많이 내 땅을 만들려고 할 때 다른 사람들과 싸우고 전쟁을 일으키고 불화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어이시고 이 지구의 주인이신데 사람이 자꾸 내 땅 내 땅 하면서 욕심을 부리면 모두가 피곤해집니다. 하나님께서 나누어 사용하라고 주신 땅에서 열심히 일하며 살다가 때가 되면 여러분 꼭 말씀 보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자신을 돌아보는 예배를 드리십시오. 예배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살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어가 되실 때 삶은 단순해집니다. 오늘 그 말씀에 적용할 실천사항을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 결정의 주어를 바꾸십시오. 더 이상 내가 어떻게 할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를 묻는 사람이 되십시오. 둘째, 순종의 타이밍을 미루지 마십시오. 나이와 형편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어가 하나님이시면 결과도 하나님께서 감당하십니다. 셋째, 예배자로 살아가십시오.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복덩어리로 멋지게 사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어가 되셔서 복덩어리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시는 복된 인생을 살려고 하는데 몸도 아프고 마음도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먼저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통해 영이 형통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처럼 육도 형통하게 해 주시옵소서. 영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듯이 육의 신진대사도 원활해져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의 영육이 형통한 사람들은 옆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 위로하고 축복하며 그들이 외로움과 우울함에서 벗어나게 되는 역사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운전하고 다닐 때마다 앞차, 뒤차, 좌우, 옆차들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사고난 차량들을 지나칠 때마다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손을 들어 축복하며 우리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와 또 소방서와 경찰서와 교회와 일터를 지나칠 때마다 예수님의 보혈로 축복하는 운전 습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이 복덩어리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에서 아빠와 엄마와 자녀들이 무슨 결정을 할 때든지 하나님 어떻게 하기 원하십니까? 여쭈며 성경 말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결단하는 복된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지식을 쌓고 지혜롭고 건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지식과 지혜와 건강을 가지고 이 땅에서 복덩어리가 되어 친구들과 학교 선생님들과 학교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축복하고 도와주고 잘 어울리는 삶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당회나 모든 공동체가 무슨 결정을 내리든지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결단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재정이 되지 않으니 이건 안 되겠다라고 말하기보다 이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의 비전이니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말하며 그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끊임없이 예배하며 이 세상을 축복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의 모든 국민들이 무슨 결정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주어이시며 이 나라의 리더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이 잘 되는 복을 받은 것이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세계 열방을 섬기고 그들에게 복덩어리가 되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나라와 민족과 국민과 지도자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복의 근원이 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복덩어리 인생을 멋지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